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는 23일 방송될 KBS ETV 예능 프로그램 브루의 명곡 650회 특집은 트로트 절친 최강 대전이라는 주제로 꾸며져 많은 트로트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특집에서는 각자의 매력과 개성을 지닌 트로트 절친들이 무대를 채우며 그들만의 색깔을 뽐낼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방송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프로그램 제작진이 끝까지 비밀로 유지해온 미스터리한 듀엣 무대입니다. 갑작스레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그 주인공이 다름 아닌 임영웅과 김다현라는 소식에 팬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김다현의 듀엣 무대는 방송 전부터 큰 화제를 모았으며 프로그램의 메인 관전 포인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트로트 팬들에게 잘 알려진 두 사람이지만 함께 무대에 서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에 그들의 시너지가 어떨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김다현의 다채로운 음악적 재능이 결합되면 어떤 감동이 탄생할지 팬들은 기대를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MC 신동엽은 내 생애 최고의 방송이 될 것 같다라고 전하며 이번 무대가 단순한 콜라보를 넘어서는 의미를 가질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특히 이번 듀엣 무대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내는 스토리와 무대 연출에 더욱 집중할 예정입니다. 김다현은 이번 무대를 위해 임영웅과의 호흡을 맞추며 수차례 리허설을 진행했고, 임영웅 역시 김다현의 음악적 감각을 존중하며 그녀의 개성과 능력을 최대한 이끌어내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두 사람이 각자의 매력을 극대화하여 완성할 이 듀엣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으로 보이며 트로트의 깊이와 새로운 매력을 한층 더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듀엣 무대는 단 1분 만에 평점이 최고조에 달했다는 후문이 전해지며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두 사람이 서로의 강점을 돋보이게 하는 멋진 하모니를 이뤄냈고 스튜디오에 있던 출연진과 관객들 모두가 그들의 퍼포먼스에 감동을 받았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인 감각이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두 사람의 조화가 어떤 예술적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불후의 명곡 특집은 트로트 팬들에게 그야말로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과 김다현과 이번 무대를 통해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며 보여줄 다양한 연출은 기존의 트로트 무대와는 다른 색다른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 무대는 두 사람이 처음으로 호흡을 맞춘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하며 그들 각각이 가진 독창적인 매력이 어떻게 어우러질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김다현은 자신만의 스타일과 감성으로 많은 팬들을 감동시켜온 아티스트들로 이번 무대를 통해 서로의 음악적 색깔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감미롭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트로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왔으며 김다현은 젊고 신선한 에너지와 다채로운 표현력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낼 무대는 그 자체로 특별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안겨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무대를 위해 임영웅과 김다현은 수차례 리허설을 거듭하며 최고의 호흡을 맞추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스타일과 감정을 존중하며 음악 속에서 진정한 소통을 이루기 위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준비 과정은 두 사람의 무대에서 그대로 드러날 것이며 그들이 함께 만들어내는 음악적 케미는 관객들에게 더 큰 울림을 전할 것입니다. 이 무대를 통해 관객들은 그들의 성숙한 음악적 깊이와 서로에 대한 신뢰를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번 특집에서 두 사람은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 보기 어려웠던 독창적인 연출과 편곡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임영웅과 김다현과 각자의 목소리로 만들어내는 화음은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 보기 드문 조화이며 두 사람의 음악적 개성이 조화롭게 융합된 새로운 트로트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 무대는 단순한 콜라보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낸 곡의 스토리와 감정선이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도록 세심하게 연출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임영웅과 김다현은 이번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닌 서로의 음악 세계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만들어낸 소중한 결과물이라는 점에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도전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대의 시청자들에게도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줄 것입니다. 그들의 무대를 본 관객들은 임영웅과 김다현과 각기 다른 음악적 배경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장점을 존중하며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내는 모습을 보며 음악이 주는 진정한 힘과 감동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번 무대를 통해 두 사람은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고 보다 넓은 스펙트럼으로 대중과 소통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들이 앞으로도 함께 무대를 꾸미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자극을 주고받기를 바라며 이번 특집이 그들의 음악 여정에서 또 다른 전환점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서와 임영웅 선배는 겉보기에는 공통점이 없어 보이지만 이번 특별 무대를 통해 둘이 함께 만들어낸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두 사람은 각기 다른 음악적 색채와 스타일을 가지고 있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그들의 독특한 개성이 완벽하게 어우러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무대는 2주 전부터 준비한 특별한 기획 무대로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임영웅과 예서는 그동안 한 번도 교류한 적이 없어 두 사람이 함께 무대를 꾸미게 된 배경과 그들 사이의 케미에 대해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사실 임영웅과 가까운 한 스태프에 따르면 미스트롯 새방송 당시 임영웅은 예서의 성장을 지켜보며 깊은 응원을 보냈다고 합니다. 준결승 무대에서 예서가 탈락했을 때 임영웅은 그녀의 가능성을 안타깝게 생각하며 그녀를 위해 무언가를 해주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마음에서 비롯된 응원은 임영웅이 직접 예서에게 연락하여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협력을 제안하게 된 배경이 되었습니다. 임영웅은 예서가 가진 재능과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와 함께 만들어갈 무대에 대한 기대를 표했고, 이에 예서 역시 흔쾌히 응답하며 프로젝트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두 사람은 직접 작곡한 곡을 통해 듀엣 무대를 선보일 예정인데, 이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이야기를 풀어내는 형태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곡은 두 사람의 음악적 색깔과 감성이 녹아있는 특별한 곡으로 팬들은 물론 대중들 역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각기 다른 매력이 어우러져 만들어낼 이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스토리가 될 것입니다. KBS 관계자에 따르면 이들의 무대가 공개된 후 시청률이 단 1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하며 이들의 조합이 얼마나 큰 관심을 끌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MC 신동엽은 이 무대를 지켜본 후 내 생애 최고의 방송이었다라며 감격을 감추지 못했으며 두 사람의 끈끈한 인연이 모든 스태프와 관객들을 감동하게 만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예서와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마치 오랜 시간 호흡을 맞춘 파트너처럼 자연스럽고도 강력한 케미를 보여주었고, 그들의 목소리가 하나로 어우러질 때 관객들은 숨죽이며 그들의 감정을 함께 느꼈습니다. 이번 무대는 그저 화려한 퍼포먼스를 넘어 서로를 응원하고 함께 성장하는 두 아티스트의 진정한 인연을 느낄 수 있는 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예서와 임영웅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콜라보를 넘어서 음악을 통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으며 성장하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선보인 곡은 마치 두 사람의 진솔한 대화처럼 음악을 통해 전해지는 감동과 진심이 묻어났습니다. 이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그들의 진정성 있는 무대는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번 듀엣 무대는 예서와 임영웅 두 사람의 끈끈한 인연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며 두 사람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중요한 한 장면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앞으로도 서로에게 좋은 자극이 되어 더 나은 무대를 만들어가길 기대하고 있으며 이번 무대를 통해 탄생한 두 사람의 특별한 관계가 앞으로도 이어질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